우리 애기 너무 고생했어. 자, 우와. 까꿍. 까꿍. 아, 얼른 내려서 놀자, 우리 애기. 알았지? 뭘 그렇게 구경하고 있어? 아가 밥 먼저. 아, 아이고, 아, 아가. 너 새로운 데 오니까 정신이 없지. 옳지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이거 안 돼. 먹으면 안 돼. 이거 안 된다고 정당을.
구경하니라. 구경한다고. 근데 안 우는 게 어디야, 그치, 언니?
응. 네 거.
이거 왜? 이거 왜?
엄마.
떡국이나 먹으세요. 엄마 안 되겠네.
그럼 지가 힘을 주면서 일어나겠네.
응, 응.
좀 일어나는 것 같다.
봐봐. 지금 약간, 약간.
어이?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.
재밌어? 재밌어?
응? 이모 봐서 표정 안 좋아.
재밌어? 어, 언니야. 안네, 그러네. 재밌어?
많이 안 쳐놔야 돼.
어.
앉혀야 안 울어.
응, 많이 안 쳐놔.
그 트립트랩에 앉혀.
이준아.
나 어릴 때 눈 더 컸대. 엄마가 네 눈 왜 이렇게 작아졌냐면서 나한테 아, 그걸 디스했어.
지금도 큰데? 은준아, 이모 봐봐. 눈이 얼굴에 반이야.
얼굴도 작아서.
그니까.
아, 미안, 미안.
자다 일어나서
너무 다정한 거 아니야?
이걸 보여주자. 일로 와, 이거 보세요. 자, 조금, 조금. 얘들아. 이거 봐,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 잠깐만, 잠깐만, 하나, 이리 와봐.
얘들아. 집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안 피곤해? <laughs>